흰 공이 한 개, 검은 공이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색을 확인한 다음, 자, 그렇다면 흰 공이 한 개 있고 검은색 공이 이렇게 두 개 있다는 거야. 그 다음에 보고 나서 같은 색 공을 두 개를 집어넣는다는 거지. 자, 그러면 자, 첫 번째, 먼저 흰 공을 확인했을 때야. 두 번째, 검정색 공을 확인했을 때겠지. 자, 그러면 먼저 흰 공을 확인했다면 흰 공을 두 개 더 집어넣으니까 흰 공은 세 개 되는 거고 검정색 공이 두 개 되겠지. 그 다음에 검정색 공을 확인했다면 검정색 공을 두 개 더 집어넣는 거니까 검정색 공은 총 네 개 되는 거고 흰색 공이 한 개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랬을 때 뽑아서 확인한 공이 흰색이 될 확률을 찾으란 거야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여기에서 먼저 흰색 공이 뽑혀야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오분의 삼이 되겠지. 다섯 개 중에 세 개 있으니까. 그 다음에 마찬가지 세 개 중에 두 개 되는 거고 검정색 공이 두 개 있으니까. 그 다음에 다섯 개 중에서 마찬가지 흰색 공은 한 개야. 이렇게. 그러면 여기는 십오분의 삼, 그 다음에 여기는 십오분의 이 이렇게 되겠지. 이런 거 확률에서는 계산할 때 먼저 약분을 하지 말고 전부 다 계산을 해야 돼. 이렇게. 나중에 또 약분하면 다시 통분할 때 한 번 더 계산해야 되니까 복잡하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쓰고 나서 계산한 다음에 통분한다. 아니, 계산이 다 끝난 다음에 약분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십오분의 삼이니까 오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결론은 삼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다. 두 사격선수 에이비가 표적을 맞출 확률은 삼분의 일, 오분의 이. 각각 한 발씩 쏠 때 한 사람만 표적을 맞출 확률. 자, 그러면 A와 B 이렇게 두 사람이 있다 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맞추고 못 맞추고, 그 다음 못 맞추고 맞추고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확률은 삼분의 일, 오분의 삼, 그 다음에 삼분의 이, 오분의 이가 되겠지. 이렇게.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십오분의 삼이 되는 거고 얘는 십오분의 사가 되겠지. 아까 말한 것처럼 약분하지 않고 바로 먼저 계산한다. 그래서 십오분의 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삼 번 검은색 공이 세 개, 하나, 둘, 셋 이렇게 있는 거고, 흰색 공이 세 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공 세 개를 동시에 꺼내, 꺼낸 공이 두 개 이상 나올 때만 일 점을 받는다. 꺼낸 공이 두 개 이상이랬으니까 검정색 공이 이렇게 두 개 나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검정색 공이 이렇게 세 개 나오는 경우가 있겠지. 이렇게. 이랬을 때 어떻게 된다? 일 점을 획득한다는 거야. 일 점을 획득한다.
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는 시행을 다섯 번 반복, 그 다음에 삼 점을 획득. 다섯 번 반복해서 삼 점 획득했던 건 다섯 번 반복할 때 여기는 이와 같은 상황이 몇 번 나온다는 거야? 세 번 나온다는 거지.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이건 확률이 정해진 거야. 확률이 정해지고 그 다음에 다섯 번 반복해서 세 번 나온다는 거니까 횟수가 이렇게 정해지는 거지. 다섯 번이라는 횟수가 정해져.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? 독립시행이란 거지. 독립시행은 일정한 횟수를 계속 반복했을 때 특정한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가 이렇게 나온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거야? 계속 독립으로 발생한다 라는 거지. 이렇게 됐을 때야. 그럼 첫 번째 여기 있는 이 확률을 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, 이 확률이 만약에 P가 된다면 다섯 번 중에서 세 번, 그 다음에 P의 세제곱, 그 다음에 Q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여기는 이걸 찾으란 거야. 그럼 먼저 첫 번째 여기는 A의 확률을 찾아야겠지. 검정색 공이 두 개 나올 확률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전체에 몇 개야? 여섯 개 중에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냈지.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는 것, 그 다음에 세 개 중에서 한 개 뽑는 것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 다음 마찬가지 여섯 개 중에서 세 개 뽑는 건데 검정색 공만 세 개 나와야 되니까 세 개 중에서 세 개 뽑아내면 되겠지. 이렇게. 그러면 육 씨 삼이니까 육 씨 삼은 육, 오, 그 다음에 사, 그 다음에 삼, 이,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십, 그 다음에 삼, 그 다음에 삼 이렇게 쓰는 거고, 플러스 마찬가지 이십, 여기는 일 되겠지. 이렇게. 그러면 이십분의 십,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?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게 확률이 되는 거니까 오 씨 삼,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삼 제곱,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오 씨 삼은 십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의 오 제곱이니까 삼십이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약분하면 십육분의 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. 자, 두 상자 A, B 일부터 팔까지 자연수가 적힌 카드가 있는데 A에서 임의로 카드 한 장을 꺼내고 그 다음에 임의로 한 장을 꺼내서 확인했대. 자, 그러면 A, B가 이렇게 있는 거고 일부터 팔까지 카드가 들어있어. 둘 다 똑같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지. 을은 상자 B에서 임의로 한 장을 꺼내갖고 수를 확인하고 더 큰 숫자가 나온 사람이 이겨. 같은 숫자가 나오면 비긴다. 갑이 꺼낸 카드에 적혀있는 수가 오보다 컸을 때, 그러면 여기는 육, 칠, 팔 이렇게 말하는 거지. 이때니까 여기는 이 확률은 그럼 뭐가 되는 거야? 오분의 삼이 되는 거야. 이렇게. 아니지.
팔분의 삼이 되겠지. 여덟 개 중에 세 개니까. 을이 이겼을 확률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? 육이 나오고 칠이 나오고 팔이 나오는 경우인데 육이 나왔을 때 을이 이기려면 을이 뽑을 수 있는 거는 칠하고 팔 이렇게 되는 거지. 이때는 팔 한 장이지. 이때는 나올 수 없는 거야 이렇게. 그러면 육이 나왔단 거니까 팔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팔분의 이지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애는 마찬가지 팔분의 일, 칠 한 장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팔 한 장이니까 팔분의 일. 그래서 육십사분의 이가 되는 거고 얘는 육십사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그러면 육십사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는 나오는 게 아니니까 계산 안 해도 되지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. 여기는 이게 전체야. 갑이 꺼낸 카드에 적혀 있는 수가 오보다 컸을 때 이렇게 되는 거지. 오보다 컸을 때 을이, 나, 을이 이겼을 확률이니까 육십사분의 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그러면 육십사, 삼, 그 다음에 삼하고 팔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팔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. 이 번이야. 흰 공이 두 개, 검은색 공이 세 개. 흰 공이 두 개 있고 검은색 공이 이렇게 세 개 있는 거야. 각각 면에 지금 이렇게 사면체가 있단 거지. 사면체가 있는 거고 이 사면체에 일, 이, 삼, 사라는 숫자가 써 있대. 그랬을 때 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여기에 공을 꺼낸다. 그랬을 때 검은색 공이 세 개 나올 확률. 숫자는 일, 이, 삼, 사 나올 수 있는 건데 이때는 지금 될 수 없는 거지. 삼이 나왔을 때는 여기에 있는 애에서 전부 다 세 개만 뽑아야 되는 거지. 이렇게 검정색 공만 세 개 뽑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사가 나왔을 때는 검은색 공 세 개에 흰색 공이 한 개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때 각각 확률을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지. 삼이 일단 나와야 되니까 사분의 일이 되는 거고 전체 뽑는 개수는 다섯 개 중에서 세 개야. 그리고 세 개 중에 세 개 뽑는 거니까 이렇게 표시되는 거고 마찬가지 사가 나와야 되니까 사분의 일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는 다섯 개 중에서 네 개 뽑는 거지. 그리고 세 개 중에 세 개 뽑고 그 다음에 두 개 중에 한 개 뽑으면 되겠지. 계산해보자. 그러면 여기 있는 애는 사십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있는 애도 마찬가지. 얘는 오니까 이십이 되겠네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는 이 이렇게 써지겠구만. 그러면 계산해보자. 사십분의 일 플러스 사십분의 사니까 결국 사십분의 오, 그래서 팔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.
자, 여기 있는 애는 여기는 이 상황에 그대로 맞추면 돼. 임의로 동시에 공을 꺼낸다. 검은색 공이 세 개 나온다. 세 개 나오는 경우는 여기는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다는 거지. 그리고 먼저 여기는 애 삼과 사가 나온 후에 여기는 애가 뽑히는 거니까 확률 그대로 곱해주면 되는 거야. 삼 번 A에는 흰 공이 세 개, A에는 흰 공이 세 개, 검은색 공이 두 개 들어있다. 그리고 B 주머니에는 흰 공이 두 개, 검은색 공이 세 개, 네 개 이렇게 있다는 거지. 각각 두 개를 동시에 꺼낼 때 두 개씩 꺼내는 거야. 여기도 마찬가지 두 개지. 꺼낸 공 네 개 중에서 검은색 공이 한 개 이상이고, 그러면 검은색 공이 한 개, 검은색 공이 두 개, 검은색 공이 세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지. 이렇게. 이때 이제 나머지가 흰색 공이 될 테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지. 이렇게. 이렇게 됐을 때 흰 공이 검은 공보다 많을 확률. 그러면 여기는 이거 한 개밖에 안 되는 거구만. 이렇게. 이 경우지, 이 경우. 그러면 여기는 이 검은색 공이 A에서 나왔을 수도 있고 B에서 나왔을 수도 있잖아. 그러면 첫 번째로 검은색 공이 A에서 나왔다. 두 번째는 검은색 공이 B에서 나왔다 라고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면 되겠지. 첫 번째 일단 A에서 검은색 공이 나왔다는 거니까 A 여기 두 개, 일단 전체 다섯 개에서 두 개 뽑는 거야. 검은색 공이 A에서 나왔으니까 두 개 중에 한 개, 이게 이 두 개 중에 한 개야. 그 다음에 마찬가지 세 개 중에 한 개, 이렇게 갖고 두 개를 뽑는 거지. 그 다음에 B에서 다시 두 개를 뽑는 건데 B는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건데 이때 여기에서 전부 다 흰 공만 두 개 뽑아야 되는 거잖아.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반대로 이제 B에서 뽑는 거니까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건데 여기서 이제 흰 공을 뽑, 검정색 공을 뽑는 거야. 그러면 네 개 중에서 한 개가 되겠지. 그 다음에 두 개 중에서 한 개, 그 다음에 얘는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거고, 여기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전부 다 마찬가지 흰 공만 뽑아야 되니까 세 개에서 두 개 이렇게 되겠지. 계산해보자. 여기 있는 애는 십, 그 다음에 이, 삼, 그 다음에 곱하기 얘 육십이는 육, 오, 그 다음에 이, 일이니까 십오가 되겠지. 십오분의 일. 그 다음에 여기 있네 십오 마찬가지 십분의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는 사하고 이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는 삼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계산해보자. 쟤는 백오십분의 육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는 백오십분의 십일, 이십사 이렇게 되네.
그러면 백오십분의 삼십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약분하면 오분의 일인데 이게 P가 되는 거야. 여기는 내 이십을 곱하니까 뭐가 되겠어? 백 피는 여기 있는 얘에 백을 곱하니까 이십이 되겠지. 자, 그 다음 사 번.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 나온 눈 차례대로 A, B, C. 원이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원이 이렇게 있다. 그 다음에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지. 이렇게 만나지 않는 거는 여기 있는 이 상황을 말하는 거야. 그러면 여기 있는 중심하고 직선까지 거리, 그 다음에 반지름 비교했을 때 뭐가 더 큰 거야? 중심부터 직선까지 거리가 더 크지. 그러면 x 마이너스 y는 영과 a, b 사이의 거리를 따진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자, 루트 이 절대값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건데 얘 반지름 루트 이씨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면 루트 이씨 이렇게 있는 건데 여기는 이게 더 크다는 거지. 그래서 절대값 a 마이너스 b, 여기는 이 값은 이씨보다 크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이게 이제 첫 번째 존재하지 않을 때를 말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뭐야? a 마이너스 b가 짝수일 때를 찾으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자, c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. 자, c가 일일 때. 그럼 이거 두 개의 차가 이보다 크다는 거니까 이보다 큰 숫자, 즉 절대값 a 마이너스 b가 나올 수 있는 숫자는 삼하고 사, 그 다음에 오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. 육은 나올 수 없는 거니까. 그 다음에 두 번째 c가 이가 되면 사보다 크다는 거니까 절대값 a 마이너스 b가 뭐가 되는 거야? 오가 되는 거지. 여기 있는 이거랑 이거는 겹치는 거니까 뭐만 하면 돼? 삼하고 사, 오만 딱 하면 되는 거야. 자, 일단 삼부터 출발해보자. 절대값 a 마이너스 b가 삼이다. 이렇게 된다는 거는 일, 사, 그 다음에 이, 오, 그 다음에 삼, 육, 그 다음에 사, 일, 그 다음에 오, 이, 육, 삼 이렇게 총 여기는 여섯 가지가 나오겠네. 이때가 여섯 가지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차가 사가 될 때야. 차가 사가 될 때는 일, 오, 그 다음에 이, 육, 이제 없지. 나머지 삼은 나올 수 없으니까. 그럼 반대로만 돌아가면 돼. 이렇게 총 네 가지 있네, 이때는. 그 다음에 오가 될 때는 일, 육, 그 다음에 육, 일 이렇게밖에 없지. 이땐 두 가지 있는 거지. 그러면 여기 있는 애에서 다시 또 뭐가 나오는 거야? 얘가 두 가지가 또 나온다는 거지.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? 육, 사, 이, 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경우는 뭐야? 짝수일 때니까 이거 하나야. 이거 하나. 요때. 그러면 이건 네 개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, 계산해보자. 십사분의 사니까 뭐가 된다? 칠분의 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